약간 느낌이 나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극단 브라더스 유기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객석을 가득가득 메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총 막공이라 저희 오늘 배우들 무대 인사 다 같이 드리려고 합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하면서 무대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심판 역할의 최경식 배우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심판 역할의 최경식이라고 합니다. 2023년 대한민국 베스트 연극 세븐 펜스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박수까지 쳐주니까 best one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나야말로 럭키 맨! 감사합니다.
네, 다음엔 감독 역할의 정명근 배우님.
네, 안녕하십니까. 감독 역할의 정명근입니다. 누군가 인터넷 후기에 최고 뮤지컬이라고 말하는데
다 이분 덕입니다.
펜스는 저에게 과원 예술이고 그런 예술입니다. 예, 정말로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 처음으로 펜스를 공연했네요. 이렇게 할 수 있게 도와주신 영등포 아트홀 관계자님들과 함께 만들어주신 연출 영순이 형,
연출?
종원 감독님, 그리고 저희 극장 창훈 PD님, 그리고 무대 김기호 무대 감독님이랑 같이 해준 배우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같이 완성시켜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김진희 배우님께서.
네, 김윤희 역할의 김진희입니다. 네, 이렇게 능력 있는 제작진과 그리고 이렇게 훌륭한 배우들과 그리고 이렇게 사랑스러운 관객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극중 윤희의 말처럼 지킬 게 있어서 뭔가 겁이 나는 것 같은 상황이 있을 때는 그게 절대로 본인이 약하거나 겁쟁이라서가 아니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상황에서 용기 한 걸음 낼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 여름이 정말로 끝나가고 있는 게 느껴져서 너무 좋고요. <laughs> 저는 펜스를 하면서 한이 연기하면서도 되게 개인적으로 많이 위로를 받았는데 관객분들한테도 그런 위로가 될 수 있는 공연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행복하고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성호 역할의 <laughs> 김바다입니다. 아직 그래도 낮에는 덥더라고요. 더운 날씨에 이렇게 영등포 아트홀까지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펜스 너머의 박성호는 제가 유독 존경하는 아이입니다. 저한테 늘 용기랑 힘을 주는 아이고, 성호랑 준호 마찬가지로 여기 모든 인물들 써주신 <laughs> 영진이 형 고맙고 또 끝까지 사랑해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준호 역할 맡은 유희재라고 합니다. 이렇게 대학로에서 뵙고 고향에서 뵙고 이렇게 세 번째 뵙게 됐는데 매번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좀 준호하면서 많이 항상 응원받고 좀 고마운 작품이라 저희 극단에게도 고마운 작품이고 제 스스로에게도 좀 고마운 작품이라 항상 뜻깊게 하고 있고 그 고마움과 이 뜨거운 응원이 관객분들께 전해지고 또 저희에게 전해주셔서 항상 기쁘고 힘내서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작품 덕분에 저희가 이제 또 베스트 세븐이라는 어떤 영광스러운 상도 타게 되고 그리고 또 저희가 올해 10주년 기념 공연 이제 기획하면서 이 세계 공연을 해낼 수 있을까라는 우려도 좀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관객분들께서 함께 해주셔서 3탄까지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여기서 공연할 수 있게 된 거는 이 서울 유일의 문화도시 영등포에서 영등포 문화재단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좋았고 그리고 오늘 특별히 또 영등포 구청장님인 최우건 구청장님께서 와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자리를 빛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저희 극단 불의 전차 이제 내년부터 또 새로운 이야기들과 새로운 모습들로 관객 여러분을 좋은 또 작품들 가지고 와서 만나 뵙도록 노력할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이 노력이 준호를 하면서 많이 느낀 건데 노력은 어느 순간 배신하지 않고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저희의 10년의 노력의 시간도 관객 여러분께서 이렇게 바람을 일으켜 주신 것처럼 언젠가는 여러분 안에 남고 저희 안에 남아서 함께 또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항상 이렇게 시원하고 기분 좋은 바람으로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저희 어제 이제 막공이라 다 같이 사진을 찍었었는데 오늘은 이제 정지원 사진작가님께서 와주셔서 같이 이제 다 같이 또 사진을 찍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늘 그래도 멤버들이 다 와줬어요. 다 같이 와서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 나와주세요. 네. 어쨌든 저희도 이게 또 남는 사진이니까 다 와주세요. 네, 고해준 배우 저랑 전준호 역할 같이 했던 고해준 배우고, 아, 빨리빨리 나와주시죠. 네, 저희 간호사 역할도 백재하 배우. 오세요. 네, 오연서 배우님. 네. 다 오세요. 빨리 다 오세요. 다 오세요. 제발 부탁이에요. 네, 진행이 좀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네, 빨리 빨리.
네, 그냥 오세요.
장태민 배우님.
네. 아, 예, 네. 최성진 배우님, 그리고 저희 단원들 왔습니다. 네, 앞에 앉아서. 네. 네.
1년도?
두 줄로, 두 줄로, 두 줄로. 앞으로도 오세요. 앞으로도 오세요. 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같이 서서 인사 한번 드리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네, 좋은 공연 만들어주신 많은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laughs> 감사드리고 <laughs> 저희 극단 불의 전차 구호 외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극단 불의 전차는 꺼지지 않는 하면 불 해주시면 되고요. 지치지 않는 전차, 달리자 불의 전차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불, 전차, 불의 전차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꺼지지 않는 불! 지치지 않는 전차! 달리자!